이십 년 된 정쌤의 토익 족보 공개할게요. 장소 앞에 in 쓸까 on 쓸까 구별하는 방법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in은요, 삼 차원 어떤 공간 아니에요, 여러분. 공간 안에 있을 때 in이에요. 하지만 on은 뭐죠? 이차원 평면, 즉 표면이에요. 어떤 표면에 있을 때 on입니다. 토익 시험에 나온 문제들 풀러 가볼까요? shelf, 선반이죠. 선반 표면 위에다가 책을 꽂죠. 그러니까 정답은 on. hook 출제됐어요. 고리죠. 고리 위에다 표면에다 거는 거죠. on. 페달 표면 위를 바르는 거죠. on. 하지만 로비는 공간이야. 로비 안에니까 in이죠. conference room 이것도 역시 공간이죠. 공간 안이니까 in이에요. 그러나 envelope 봉투는 표면이 될 수 있고요. 봉투 위에다 뭔가를 쓰면. 그러나 봉투 안에 뭔가를 넣으면 공간이 됩니다. 그래서 앞에 동사를 잘 봐줘야 되는데 출제된 건 be sealed입니다. 밀봉하다라고 하죠. 편지를 넣어서 밀봉을 하는 거니까 안에가 맞아서 정답은 in. Okey dokey.